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요즘 챔피언 카드들이 들어간 덱들이 굉장히 많은데, 아니 그럼 챔피언 카드가 없는 우리 클린이들은 어떻게 하냐 해서 오늘 노 챔피언 덱을 하나 준비했어요. 굉장히 유명한 덱인데 챔피언 카드가 없어도 충분히 강력하다는 걸 보여주는 그런 덱입니다. 근데 영웅이랑 전설 카드들로만 되어 있어가지고 살짝 부르주아 덱이긴 해요. 요 덱으로 챔피언 충들 다 잡으러 가볼게요. 일단 이 덱이 좀 무겁거든요. 그래서 이거 카드를 낼 때 좀 신중하게 내야 됩니다. 이 볼러 이런 거 먼저 절대 내면 안 되고, 그리고 이 벌룬 같은 경우를 진짜 잘 찔러야 되는데, 이제 벌룬 찌르는 타이밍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야, 이거는 이거는 꺼내야지. 자, 볼러 꺼내주고, 자, 반대 뛸 수 있는 거 조심. 야, 이거 인드 나왔죠. 이러면은 일렉트로 드래곤으로 일단 볼러 버릴게요. 체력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거 엘릭서 두 배 타이밍 전까지 무리하면 안 됩니다. 특히 빙결은 엘릭서 두 배 타이밍이나 진짜 완벽할 때가 아니면은 절대 쓰시면 안 돼요. 야, 요거는 이거 살려줘야지. 우리 드래곤이 살려주면서 들어가자. 자, 상대방 인드 빠졌기 때문에 들어갑니다. 어, 야, 잠깐만. 분노 받아서 그렇지. 야, 이거 빙결을 지금이죠! 아, 여러분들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걸 제가 보여드리려고 쓴, 아, 망했다. 잠깐만. 아, 빙결을 쓰면 안 됐는데. 아, 좀 빨리 쓸 걸 쓸 거면은, 아, 큰일이 나버렸죠. 이거는 완전 망했는데. 야, 일단 <laughs> 이 벌룬 들어갈 때는 무조건 나무꾼이랑 같이 들어가야 되는데, 어, 왜 그래? 어? 나 엘릭서 있어 임마. 그 들어갈 때 상대방 공중 공격할 수 있는 카드를 체크한 다음에 들어가야 돼요. 상대방 지금 인드랑 마녀 두 개 있거든요. 자, 이거는 이거는 체력이 좀 많으니까 볼러가 볼러 좀 살려주자. 이러면 어떻게 할 거야? 이러면 토네이도로 모아주고, 자, 야, 이거 빙결. 오, 다행이다. 와, 엘릭서 없어서 빙결 안 나갔다. 휴. 오, 빙결 쓸 뻔했다. 야, 잠깐만, 이거 상대방 마녀랑 인드 지금 두 개 다 빠졌거든요. 이러면은 공중 막을 거 없지. 그 상대방 공중 공격할 수 있는 카드만 잘 체크해주면 됩니다. 자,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자, 빙결 대기, 빙결 대기. 파볼 나오지만 인드 나오고 빙결. 그렇지. 이거 벌룬 대가리로 터 박살낼 수 있죠. 이거거든. 한 방이야, 한 방. 이거는 어, 잠시만. 어, 야, 이...
어, 잠깐만, 이거는 어, 왼쪽 버려, 왼쪽 버려, 왼쪽 버리고. 그래, 이거 오른쪽 맞고. 아, 왼쪽 버리는 거 아니었나? 야, 하지만 이거는 내가 굉장히 유리하죠 지금. 어? 마녀 빠졌고 들어가자. 인드까지 빠지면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어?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어, fireball로 데스 데미지 안 되냐? 아, 어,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잠깐만, 조심 조심. 야, 이거를, 어? 야, 이거 땡겨, 땡겨, 해골킹 땡겨, 땡겨. 어? 상대방을 너무 과대평가했죠. 해골킹이 나올 줄 알았는데 이걸 그냥 저렇게 무덤만 써버리네. 야, 이거는 끝났지. 자, 분노 받고 들어가자. 빙결 대기. 파볼 나와봤자 데스 데미지만. 그렇지, 대가리 박치기. 이게 딱 한 번만 잘 들어가면 되기 때문에 빙결은 진짜 진짜 신중히. 어? 자, 일단 이렇게 되면 낼 게 없어요. 어? 바통밖에 굴릴 수가 없는데. 어, 나무꾼. 이러고 일단 상대방 공중 공격할 수 있는 카드를 체크를 해야 되는데 아직 안 나왔죠? 자, 다크프린스. 자, 이거 지금 분노 깔렸다고 눈 돌아가가지고 벌룬 들어가면은 그대로 역공에 게임 터집니다. 이거 절대 들어가면 안 되고. 자, 뭐야, 아처퀸 챔피언 충 나왔죠? 어? 자, 체, 아처퀸 일단 공중 공격할 수 있는 거 아처퀸 체크. 자, 인드 놓고. 자, 이거 번개 같은 거 떨어지진 않겠지? 엘릭스 없잖아. 그렇지, 이거 잡고 돌 굴리고. 아, 잠깐만. 그렇지, 잘라야지. 아처퀸 너프 먹어서 약하거든. 자, 아처퀸 빠졌죠? 들어갑니다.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어? 아처퀸 말고 또 공중 막을 거 있니? 어, 엄마 마녀. 하지만 빙결 이거거든. 이러면은 고우리까지 잡고. 그렇지, 게임 터져버렸죠. 어? 이거거든. 상대방 공중 공격할 수 있는 어, 카드만 잘 체크하면 게임 끝. 이거는 그냥 일드로 쉽게 막지. 와, 야, 엄마 마녀 왜 이렇게 세냐 이거? 뭐냐? 잠깐만, 원래 이렇게 셌나? 자, 이렇게 막기만 하면은 게이득. 어? 자, 이제, 이제, 이제부터 궁수비 들어간다. 절대 공격 무리하게 안하고. 어, 이거는 맞을게요 그냥. 이거 지금 여기다가 사코를 뺄 순 없지. 자, 나무꾼 넣고. 자, 수비만 하면 되거든. 어? 아처퀸? 나와봐. 어? 아처퀸 왜 안 꺼내지, 아처퀸? 자, 이러면은 분노 받고 한번 들어가자. 그렇지, 분노의 힘으로. 자, 자, 빙결은 쓰면 안 돼. 빙결 쓰지 말. 오케이, 파볼까지 빼면은 핵이득.
아, 야, 이거 토네이도 열 걸 그랬나? 킹타워. 하지만 bowler로 다 막, 야, 이거는 토네이도로 적당히 땡겨줄 준비. 토네이도로 땡겨주면서, 그렇지. 이렇게 막으면은 상대방 아무것도 못하죠? 응, 아처퀸 쓰레기. 자, 이거 들어가자. 아처퀸 빠졌거든. 자, 이번엔 빙결까지 대기. 너 이거 뭐로 막을 거야? 엄마마녀. 그렇지, 엄마마녀 나오지만, 어, 쓰지 말자. 어, 무리하지 말자. 휴, 잘 참았다. 어, fireball 떨어지는 거 보소. 잘 참았죠. 자, 반대쪽 로자 조심. 반대쪽 로자 조심. 로, 로자 조심. 자, 로자 안 오냐? 오케이, 로자 와버렸죠? 토네이도 대기. 아처퀸 떨어뜨려 보지만 안 되거든. 녹아버리거든. 나 빙결도 있거든. 빙결. 어, 잘 가라. 그냥 여차하면 빙결 수비로 쓰면은 절대 못 뚫거든요. 여러분들 챔피언 카드들이 전부 다 사기는 아니고 결국은 조합 문제거든요. 이게 조합이 잘 맞아야 되는데 챔피언 카드 없다고 좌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 잠시만요. 이러면 들어가야지. 이러면 그냥 들어가야지. 저렇게 어 용광로를 대놓고 간다고? 공중 막을 거 나오 망했죠? 이러면은 안돼. 야, 게임이 터져버렸죠? 야, 이거 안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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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되네. 아, 잠시만. 아, 이거 램라이더가 센터 쪽에서 왔으면은 킹타워 열렸을 텐데. 잠시만요. 일단 왼쪽 맞아줘야 됩니다. 이거 어쩔 수가 없어. 버틴다. 어? 아, 파스 겁나 아프네 진짜. 이거 볼러 놔도 파스 맞거든요? 어? 야, 인드 나왔어? 아, 용광로 저거 너프 해야 돼. 아, 뭐 이렇게 많이 달아. 잠시만. 파불. 야, 이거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인드 살려야 돼. 아, 아 너무 빨리 꺼냈다. 너무 빨리 꺼냈다. 아, 아, 좀 천천히 꺼낼걸. 자, 이거 들어가자. 분노뽕 받고 인드 빠졌기 때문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 일법까지 있어. 어, 공중 막을 거 다 있네. 자, 일단 용광로 파괴했으니까 개이득은 아니고. 자, 일단 바바리안 통 굴려주고. 자, 일단 상황이 굉장히 안 좋죠. 이러면은 이 램라이더를 bowler로 막아야 되는데, 와, 지금 저 용광로를 커트할 게 없네. 용광로가 카운터였네. 아, 잠시만. 야, 이거 도둑 뭐로 막냐. 이거 bowler. 어, 고맙다. 고민했는데 덕분에 bowler로 밥도둑. 파불 떨어지냐? 오케이, 이거 잡고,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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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갈 준비. 이거 왼쪽에 인드 나오면은 이제 상대방 일 법밖에 없거든요. 이거 들어가야지. 오른쪽 들어갈 준비. 자, 엘릭서 좀만 더 기다려. 자, 자, 이거 벽타기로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렇게 하면은 어그로 안 끌리는 수. 그렇지. 일밤 나와도 빙결 있어. 빙결 있어. 요, 왼쪽 막아주고. 빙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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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결. 오케이. 완벽한 타이밍 이거거든. 어? 기가 막혔죠? 수비해야 된다. 그렇지. 야, 이거 오른쪽 끝났어. 오른쪽 끝났어. 자, 이거 램라이더 들어오는 거 조심. 자, 일드 꺼내주고. 자, 이거 나무꾼, 나무꾼. 이거 좀 맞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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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야 돼. 지켜야 돼. 지키. 어, 잠시만. 야, 이러면은 이거, 이거 지켜야 돼. 지켜야 돼. 어, 괜히 꺼냈다. 들어가자. 데스 데미지만. 데스 데미지만. 자, 토네이도 대기. 토네이도. 자, 빙결. 그렇지. 데스 데미지 들어갔고 끝났. 오케이, 지켰다. 야, 이제 수비만 하면 돼. 상대방 팝을 방금 빠져버려가지고 팝을 없거든요. 그렇지. 아유, 고맙다. 휴, 역시 인생 한방. 이 빙결 잘 쓰는 게 진짜 어려워가지고 요거 좀 연습 많이 해야 됩니다. 이게 딱 그 한 대 맞아서 죽을 체력 그 순간에 빙결 쓰는 게 베스트거든요. 상대방 스펠 쓰기도 애매하고 막. 어, 뭐야. 일단 볼러인데 이거, 아, 볼러 먼저 꺼내는 거 안 좋거든요. 이게 패가 무거워가지고 그 카드 꺼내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뭐지? 나무꾼까지 있는데? 너 뭐니? 아, 이거 좀 맞겠다. 한 대? 두 대? 아, 무슨 세 대나 맞아. 잠깐만. 자, 일단 공중 공격할 수 있는 거 플라잉 머신 빠지는 거 보고 들어가죠. 팝을 떨어지지만, 어, 잠깐만. 박쥐까지 있어? 박쥐 파볼. 야, 이거는 왼쪽 좀 맞아주고. 오케이, 일단 상대방 공중 공격할 수 있는 거 체크 완료했죠. 박쥐랑 플라잉 머신. 자, 이제 빙결은 요거 두 개를 좀 보면서 신중하게 써야 됩니다. 어? 야, 이거 라바 같은데 이거 일단 인드 아껴주고. 그렇죠. 어? 내가 나올 것 같았어. 그래서 일부러 인드 안 꺼내고 일렉트로 드래곤 꺼낸 거거든요. 야, 이거 일단 왼쪽에 엘릭서 빼게 한 다음에 오른쪽은 인드 하나로 아주 가볍게 막아주는 수. 어? 이러면 어떻게. 어, 또 해골군데. 어, 나무꾼까지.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이거 킹타워 열자. 킹타워 깔끔하게 열어주면서. 좋았죠. 이거거든. 이러면은 왼쪽은 라바 하나를 지금 인드 하나로 막아서 사, 뭐야, 삼 코스트 이득 받고 나쁘지 않거든. 자, 플라잉 머신하고 박쥐 아직 살아있어요. 이거 그렇지, 체크해야 돼. 이거 아직 박쥐 남았거든요. 박쥐랑 파블 남아가지고 오른쪽 들어가면 안 돼. 어, 일단 한번 수, 오, 잠깐만. 왜 그래? 빙결까지 쓰-, 그렇지, <laughs> 이거거든. 아, 복제충이었네. 잠깐만. 어쩐지 해골군대 들어갔을 때 이상했어, 느낌이. 어? 야, 이거 다 빠졌잖아. 박쥐 방금 빠졌고. 이거 뭐로 막을 거야? 파블?
하지만 한 대 칠 수 있냐 이거? 이거 인드가 좀 밀어줘가지고 한 대 풍선 대가리. 그렇지, 이거거든. 어? 대가리 박치기 성공. 이거 상대방 복지충이고 이거 감전이나 이런 거 없어가지고 지금 이거 인드 막을 게 없거든. 자, 이거 일단 패순환 시켜주고 이 수비만 하면 되거든요 이거. 자, 이거 뭐야, 너 뭐 fireball 때릴 거야? Fireball? 어, 복제 나와버렸죠? 하지만 토네이도로 막는 수, 빙결까지 쓰는 수. 이러면은 아무것도 못하거든. 어? 빙결 수비로 쓰는 순간 상대방 미치고 팔짝 뜁니다. 이러면 어떻게 할 거야? 어? 이러면 어떻게 할 거야? 볼러 있거든. 어휴, 복제충. 이게 바로 복제충의 최후. 어? 어디서 건방지게. 어, 잠깐만. 어휴, 뭐야 이 모조품들은. 어? 뭐야 이 가짜 인생들. 챔피언 카드를 왜 쓰나? 어? 이렇게 챔피언 없는 카드로도 개꿀 빨 수 있는데, 그쵸? 자, 일단 패순환 좀 시켜주고. 왜 안 내냐? 좀 내라 좀 먼저. 아, 야, 이러 어, 이러면은 반대로 일단, 아, 이거 나무꾼이 있어야지 같이 들어가는데. 어, 선패 구대기다. 이러면은 일단 벌룬 하나만 내고. 야, 이거 왼쪽 버려? 어, 야, 박쥐 한 마리 붙었다. 아, 아, 박쥐 때문에. 아, 박쥐 아니면 저거 부실 수 있는 건데. 야, 이거는 요렇게 막으면은 개꿀이거든요. 개꿀 조합. 야, 빨리 꼽아. 그렇지. 설마, 아, 설마 번개라고 하려고 했는데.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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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야야, 저 빨리 잡아야 되는데. 아, 박쥐 살았다. 아, 야, 큰일났다. 아, 박쥐 두 마리 저거 뭔데? 아, 망해버렸죠. <laughs> 야, 잠깐만. 아, 박쥐가 어, 개빡치네. 이러면은 볼러 놔야 돼. 저거 미니 페카 때문에 이거 막아줘야 됩니다. 이거 설마 한 대 더 맞냐? 와, 이게 맞는다고? 자, 일단 엄, 뭐야, 악마랑 공중 막을 수 있는 거 지금 번개랑 그 악마 나왔거든요. 자, 일단 체크해주면서. 야, 이거 설마 또 골렘 바로 나오는 건 아니겠지? 어, 야, 이러면은, 아, 일단 수비. 지금 엘릭스 없어서 번개 못 때리거든요. 어? 번개 못 때리죠? 어, 매미까지 있었어? 자, 이거, 야, 이거 살려야 된다, 살려야 된다. 일도 못 살리냐? 아, 못 살렸고. 자, 이거 매미랑, 어, 잠시만, 공중 막을 수 있는 게 꽤 많은데? 지금 번개도 있어가지고. 자, 이거, 이거 막으려면 또 엘릭서 빼야지. 엘릭서 빼, 임마. 아, 베드까지. 어, 이러면 빙결 취소. 자, 베드 이거 들어가야 돼. 이거 약간 시간차 공격 두고 들어갈게요. 왜냐면은 번개 때문에 이렇게 하면 번개 때리기 애매하거든. 그쵸? 거리가 굉장히 멀거든. 그렇지, 번개 못 때려버리죠? 야, 야, 수, 수비 잘해야 된다.
어, 빨리빨리 앞에서 커트. 번개 엘릭서 되기 전에 커트. 자, 자, 자. 번개냐? 번개? 번개? 밥도둑? 그렇지. 살려. 야야, 번개 떨어졌으니까 이제 이렇게 놓으면 깔끔한 수비 완료. 그렇지. 어휴, 미니 페카를 냈어야지, 이 바보. 자, 이러면은 가자. 베드까지 빠졌거든. 번개도 빠졌고. 어, 잠깐만. 분노 받고. 자, 자, 빙결 대기. 어, 빙결 한번 참자. 토네이도까지 있네. 자, 데스 데미지 들어가죠, 이거는? 그렇지. 데스 데미지 이거 개꿀이고. 어, 뭐해? 뭐해, 임마. 어? 어, 상대방 방금은 아레나 칠 플레이였죠. 고맙다. 잘 가라. 이거 못막, 어우, 그렇게 골렘까지 꺼내주면 나야 좋지. 어? 나야 고맙지. 자, 자, 빙결 대기. 아, 야, 이거 무리하지 말자. 무리하지 말고 인도를 일단 막고. 그래, 이렇게 막으면은 오케이. 오른쪽 한 방 쳤고. 자, 어, 꼬박꼬박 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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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대. 그렇지. 어우, 빨대 길다. 좋았죠. 번개 쓰냐? 번개 써봐 임마. 번개? 어, 불러 살았고. 마음이 급하죠 상대방 지금. 자, 패순환 시켜가지고 들어간다. 가자. 자, 어떻게 막을 거야? 번개까지 빠졌거든. 빙결대기 한방 한, 한방. 그렇지. 잘 가라. 어, 대가리 박치기 성공. 이거거든.